신림선이 석 달 전에 개통됐는데 몇 군데 가봤는데 아직 가보지 못한 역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신림선 막바지 가을 초입에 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바깥에 구름이 약간 꼈는데 더 습기가 많고 오늘 더웠군요. 그래서 오늘은 지하철 중에서 신림선 샛강역에서 관악산 공원까지 된 역 중에서 내가 가보지 못한 역을 내려서 주변을 좀 둘러보고 오겠습니다. 이게 환승하는 데입니다. 환승 역사 내에서 환승이 되죠. 예. 환승 톨게이트를 하고, 예. 신림 대방 보라매 신림 관악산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각 역의 그 신설역이기 때문에 그 이동수단에 에스카레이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엘리베이터도 있어요. 하는 건 또 왼쪽으로 다시 내려가야 됩니다. 지금 도착했으니까 아마 턴에서 돌아와 가지고 태우는 게 한 2, 3분 걸릴 겁니다. 한 7, 8분 만에 한 대 한 번씩 지나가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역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있고 사람들이 여기서 시발해서 출발하는 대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간 4시 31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방역, 서울지방병무청, 보라매역, 보라매공원역, 보라매병원, 당고, 신림, 그래서 2호선 갈아타고 서원, 서울대 벤처타운, 그 다음에 정거장인 관악산 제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열차는 광역선 서울대, 광역선 서울대행 열차입니다. 대방, 보라매, 신림, 서울대학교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 열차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대방역입니다. 대방역의 대표적인 병원, 성해병원이 광고로 뜨고 있네. 네. 이렇게 돼 있어요. 대방역의 실내 디자인이 이런 게 돼 있군요. 보기 좋은데요. 예, 보기 좋습니다. 1호선을 갈아탈 수 있습니다. 바깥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옛날에 이 대방역에서 걸쳐가지고, 네, 중학교도 다녔는데 참 감개무량합니다. 이거 상당히 깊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벌써 3대를 탔으니까 지하가 한 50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와, 굉장히 넓습니다. 좀 갈아타는 곳, 이곳은, 여기는 이제 나가는 것입니다. 아, 대방역. 성해병원 이쪽으로 오긴 오는구나. 여기가 그렇구나. 대방 본역에서 국도로서 이렇게 하는 곳이 나오네. 삼거리, 역사고 지상에는 1호선이 다니고 있고, 대방역. 여기 새로 생겨, 빅스가 새로 생겼네. 오, 빅스.
대방역으로 다시 이제 들어가서 다음 역으로 가봅시다. 엘리베이터를 이번에 한번 타보겠습니다. 각 역이 엘리베이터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하 3층, 이렇게 되어 있군요. 지하로 바로 대방역은 주위를 잠깐 둘러봤습니다. 여긴 또 엘리베이터가 특별히 지하 통로를 연결해 놓은 엘리베이터도 있는데요. 아까 경험했습니다. 자, 다음 역은 이제 보라매 역 쪽으로 가야죠. 1호선은 일로 타고 갑니다.
손잡이를 잡지 않으면 위험하오니 황색선 안쪽에 서서 반드시 손잡이를 잡고
샛강에서 관악산 서울대학교 역 쪽으로 가는 거 지금 탈려 내려가고 있습니다. 다음 역 가봅시다. 아까도 소개했듯이 그 에스컬레이터가 세 대가 3층으로 되어 있어요. 상당히 깊은 것 같아요. 깊이가 한 50m 되는 것 같아요. 다음 역은 대방역에서 서울병무청역입니다. 낮에는 오늘 토요일이기 때문에 사람이 별로 없군요. 오늘 20일인데 일요일 날에도 4시 거의 5시 되니까 사람 많아요. 타는 사람이. 이제 대방역에서 승차하고 있습니다.
열차 곧 출발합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지금 이제 서울 두 번째 역인 서울 병무청역에 내렸습니다. 와, 여기선 사람들이 좀 타긴 타네. 병무청역은 깊이가 깊이지 않은 거다. 에스컬레이터 한 번 타니까 나오네. 여긴 그렇게 깊지 않은 것 같은데.
자, 나가봅시다. 출구가 대방 주민센터 있고, 저쪽에 가서 보라매 관악산 쪽이 이쪽이니까 한번 봅시다. 여기는 그래도 화장실이 있네. 화장실이 있어. 화장실 깨끗이 있는 것 같은데. 화장실 한번 들어갑시다. 한번 나가봅시다. 아이고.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외부 출입구로 바로 나오게 돼 있는데요. 이게 언덕길, 맞아. 성남고교 가는 쪽하고 원효대교는 이쪽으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서울 IC하고 보라매 역으로 가는 곳이고, 여긴 여기 그냥 전부 지하로 돼 있어요. 여기 지하로 돼 있어요. 예, 거의 지상 건물이 없습니다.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고 엘리베이터밖에 없고 지상 건물이 없어요. 그렇지, 협소한 공간에서 건설하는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여기 엘리베이터 있고 여기 에스컬레이터 내려가는 것밖에 없어요. 자, 서울 병무청역의 도시평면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 다음에는 보라매 역으로 가겠습니다. 자, 체크하고요. 이제 또 내려가야죠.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갈 수 있는데 우선 걸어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아까 대방역 보던 깊이가 3분의 1밖에 안 되는데, 이번 역은 보라매역.
이번 역은
손하고 환승하는 데입니다. 여기도 나는 환승할 필요 없으니까 엘리베이터 타고 가봐야 되겠네.
이 보라매역은 엘리베이터가 바로 개찰구 앞쪽까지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도 대방역처럼 깊이가 꽤 깊습니다. 대방역 같진 않지만 대방역에 아마 버금갈 것 같이 깊이가 있는데, 여기는 출구가 세 군데로 나눠져 있네. 와, 여기 광장이 꽤 큽니다. 이 보라매역은 7호선하고 환승하는 곳이죠. 그래서 그런지 여기는 통로도 크고 장암 7호선 환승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환승역 나가는 곳, 아주 여기는 좀 복잡하구만요. 다음 역으로 가봅시다. 이번엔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가 보죠. 애림초등학교 나가는 쪽이네. 여기는 출구가 8개나 있어요. 또. 아, 여기는 꽤 큰데. 와, 여기는 복잡하네요. 보라매역은 뭐 상당히 도시가 많이 구성되어 있어요. 유명한 저 홀리데이 다방도 있고 뭐 정신없네. 저것이 농심본사구만. 아, 농심본사. 자, 보라매역을 한번 내려서 시내를 들어봤습니다. 상당히 보라매역은 크죠. 와, 7호선은 이리로 가고 신경전철역은 일로 가야 되는구만. 여기도 화장실이 있네. 여기도 화장실이 있어. 여기 보라매역 광장도 꽤 큽니다. 자, 다음 역으로 가봐야죠.
여기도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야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잘 돼 있어요. 지하 승강장. 그다음에 여기는 사람 많은데요. 다음에는 보라매역에서 보라매 공원역을 가보겠습니다. 와, 점점 사람이 많으네. 지금 이제 5시 다 되는데 꼭 거의 10,000원이네. 와.
위험하오니 승강장 안전문 바깥으로 나와주십시오.
아이고, 그렇구나. 이게 다치는구나. 빨리 안 타니까 다쳐져. 빨리 제대로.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보라매 공원이 제일 잘 돼 있죠.
This stop is Boramae Park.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여기 사람이 좀 꽉 찼네. 보라매 파크. 야. 또 엘리베이터를 타보자.
올라갑니다. 지하 1층. 문이 닫힙니다.
태성대. 아까 저쪽에서 볼 때 농심이 여기 보이니까 이거구나. 농심 건물이 아까 저쪽에서 보이는 이거였어.
심볼 마크.
아유, 내 얘기 좀 하지 마라, 제발.
성모대 심볼 마크, 타워가 하얗게 아주 웅장하게 멋있게 돼 있네. 보라매 공원 이렇게 생겼어요. 상당히 큽니다. 예. 여기가 공원 입구인데 아주 잘 돼 있어요. 여기가. 예. 여기 화초도 아주 잘 조성돼 있고, 화초들이. 트랙에 한번 내려갔다 올라옵시다. 이 대방동에 사시는 거주하는 분들은 좋겠어요. 이 트랙이 이렇게 그냥 시퍼렇게 잔디가 잘 돼 있고, 다들 이렇게 쉬고 있잖아. 와, 아유, 아주 잘 돼 있어요. 파랗게 공원이 조성이 잘 돼 있어가지고 여기 있는 사람은 참 좋겠어. 수박나무도 꽤 많으네 지금. 저말하는 것도 있고 수박 있고 얼마나 이뻐. 와, 그래.
여기가 야간 분수가 아주 아름다운데 낮에는 아마 안 할 거예요. 휴게소 이렇게 뒤 트랙을 걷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운동하는 사람도 많고, 운동하는 사람 봐. 아, 저렇게 많아, 운동. 자, 이 광장을 한번 쭉 담아 봅시다. 좋죠. 낮에는 요새는 안 오고 밤에만 분수를 한답니다. 여기가 유명한 대방공원 분수장입니다. 분수의 가동 시간이 여기 적혀 있어요. 1회 저 끝에 4회 8시부터 8시 50분까지가 끝이야. 음악 분수, 예, 배달 문화의 예찬이라고 되어 있어요. 작품명이 한번 볼까요? 저렇게 되어 있네요. 와, 와, 그러네.
전철을 한번 타고 신림 경전철을 타고 대방공원까지 왔다 가는 길입니다. 오늘도 대방공원 옆에 무궁화동산이 있는데 아주 꽃들이 아주 만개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은 6개역을 둘러봤고 다음에 나머지 3개역을 마저 둘러보겠습니다. 지금 대방대운동장에서 지금 이제 전철을 타고 신림 경전철을 타고 9호선 접경인 샛강역으로 가겠습니다. 이번에도 보라매 공원역 엘리베이터를 타겠습니다. 보라매역에서 이제 샛강 쪽으로 오늘 하루 산책 일정을 마쳤습니다. 이제 샛강으로 가고 있습니다. 샛강역 왼쪽으로 타야 되겠죠. 여기는 올라오는 에스컬레이터만 있고 내려가는 건 계단으로 혹시 또 내려가야 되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와.
반드시 손잡이를 잡고 이용합니다. 노약자와 어린이 등 보호자와 함께
앞으로 아마 양쪽에 있는 것 같더니 앞으로 이제 급행도 아마 계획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 현재 7,000보 정도 걸었습니다. 이제 이 보라매역에서 타서 이제 샛강역으로 가가지고 오늘 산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많이 걸었어요. 좋아요.